자, 지난번에 드렸던 반복문 문제 한번 쭉 풀어보면서 반복문 개념 한번 익혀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반복문을 이용해서 안녕하세요를 10번 출력해달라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 요 안녕하세요라는 걸 당연히 몇 번 써야 된다? 10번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그죠? 물론 똑같은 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곱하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도 뭐 출력을 할 수 있지만 보통 이제 실무에서 이런 방법으로 출력할 일은 거의 없단 말이야. 거의가 아니라 아예 작성을 안 합니다. 문장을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출력할 일도 없고요. 그러면 요 녀석을 내가 복사 붙여넣기 하지 않고 또는 곱하기 하지 않고도 이거를 10번 출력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문법이 바로 뭐다? 반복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반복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냐? 일단 시작값을 먼저 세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i는 1로 세팅하는 이유는 내가 반복문을 시작할 때 1부터 시작하겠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횟수를 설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10 print i, 그 다음에 i 플러스는 1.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하는 이유는 뭐다? 자, 요거를 뭐라고 했다? 끝값이라고 제가 생각하라 말씀드렸죠. 지금 나는 1부터 몇 가지 출력하겠다? 10까지 출력을 하겠다. 그 다음에 반복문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조건식이죠. 그러니까 조건식이 참인 경우에만 해당 코드가 실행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안쪽 코드가 몇 번 실행된다? 10번 실행된다. 왜? i가 1일 때 참이니까 실행. 그 다음에 i의 값이 1 증가되고, 그 다음 2일 때 참이니까 실행되고, 여기서 2에서 3이 되는 거고, 요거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i는 i 플러스 1, 요 코드를 줄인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i의 값을 내가 1 증가시킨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조건문 같은 경우는 조건식이 참이면 끝나는데 반복문 같은 경우는 요 안쪽을 쉽게 놔주지 않는 녀석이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i가 1일 때 참이니까 실행되고, 여기서 i 값이 증가되고, 그러면 i 값이 원래는 1이었지만 여기서 이 i의 값을 1 증가시켰기 때문에 뭐가 된다? 2가 된 상태에서 조건식을 체크해서 참이니까 실행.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어디까지 가냐면 1부터 10까지 갑니다. 1부터 10까지 가는데, 근데 여기서 10일 때 10 출력해주고 10에서 뭐가 된다? 11이 됩니다. 그러면 11이 되었을 때 조건식은 거짓이 됐기 때문에 반복문은 뭐한다? 종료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부터 10까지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걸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안녕하세요를 10번 출력하려면 이 안녕하세요를 여기다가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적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실행했을 때 여러분들 별도의 복사 붙여넣기 사용하지 않고도 안녕하세요를 내가 이 반복문을 이용해서 손쉽게 출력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그 다음 문제는 뭐예요? 자, while문을 이용해서 숫자를 출력해달라는 건데, 뭐 사실 이것도 여러분들이 반복문 개념 이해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문제인 거죠. 자, i는 10, 그 다음에 print i, 그 다음에 i 플러스는 1. 자, 무조건 코드를 작성했으면 실행을 먼저 해보세요. 실행을 해서 정말 1부터 10까지 나온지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라.
얘는 정답 1. 자, 그 다음에 1부터 300이 돼요. 그러면 1부터 300은 사실 여기 이제 시작값이 1이니까 끝값만 뭘로 세팅해주면 된다? 10 대신에 300으로 세팅해주는 게 끝나는 거죠. 그죠? 그러면 1부터 300까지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번에는 500부터 2330이래요. 그러면 시작값을 뭘로 쓰면 되는 거예요? 500으로 쓰면 되고 끝값을 2330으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반복문이라는 거는 요 반복문 요 while문 포맷에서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안에서 코드를 작성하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i는 500이라 적어주시고 2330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실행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2330까지 코드가 나오는 걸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 정답 네 번째죠. 이번에는 100부터 마이너스 25라는 거는 1씩 증가되는 게 아니라 1씩 감소돼야지 마이너스 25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작값을 뭘로 둔다? 100으로 두고 끝값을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25로 두는데 여기서 수식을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렇게 이렇게 써버리면 100은 마이너스 25보다 작거나 같다로 돼버리기 때문에 애초에 실행되자마자 false니까 실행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꺽쇠를 어떻게 왼쪽을 바라보게끔 만들어서 100은 마이너스 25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가지고 이 녀석이 이제 크거나 같다 했을 때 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100이라는 값, 즉 i라는 값을 뭐 해주면 된다? 1씩 감소시켜주면 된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쓰면 i의 값이 마이너스 25로 가까워져야 되는데 지금 멀어지기 때문에 이거 무한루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계속 1씩 증가되니까. 자, 그런 경우에는 재빨리 일시정지 눌러주시고 얘를 어떻게 쓴다? 마이너스를 써가지고 1씩 감소되는 코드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줘야 된다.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여러분들이 역순으로 출력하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1부터 100 사이에 짝수만 출력해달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짝수를 어떻게 출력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1부터 100까지 먼저 출력해보는 걸 해보라고 제가 학생들한테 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print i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출력하면 자, 1부터 100까지 출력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걸 잘 모르겠으면 요 모양 통째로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1일 때 참이니까 이제 실행, 그러니까 계속 1부터 100까지 실행이 됐다가 이제 101이 되면서 false가 되면서 빠져나오겠죠. 자, 그래서 1부터 100까지 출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짝수를 출력하는 건데, 일단 짝수라는 게 뭐예요? 자, 짝수라는 거는 2, 4, 6, 8, 10 그 수를 짝수로 하죠. 그러면 우리가 시작값을 뭘로 두면 되는 거예요? 2로 두면 되고, 그 다음에 증가폭을 어떻게 두면 된다? 그냥 2씩 증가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짝수를 출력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내가 시작값과 그 다음에 보폭, 증가폭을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뭐 짝수도 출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3의 배수도 출력할 수 있고, 다양한 수열을 여러분들이 출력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보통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한다 해가지고 잘못된 건 아니지만 보통 알고리즘, 코딩 테스트나 알고리즘 문제 풀 때는 어떤 식으로 푸는 게 조금 정석적인 방법이냐면 우리가 보통 2, 4, 6, 80을 여러분들 짝수라 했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은 어떤 수로 그 수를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 되죠? 2를 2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이죠. 4를 2로 나눠도 나머지가 0이에요. 6을 2로 나눠도 나머지가 0이라는 거죠. 그래서 반복문 안에는 뭘 사용할 수 있냐면 조건문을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이렇게 써볼게요. 만약에 i를 2로 나눴다. 자, 퍼센트가 뭐예요? 나머지를 구하는 이제 나눗셈이잖아요. 그러면 그게 0이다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i에는 뭐가 들어와요? 1부터 100까지의 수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1을 2로도 나눠보고 2를 2로도 나눠보고 3을 2로도 나눠보고 4를 2로도 나눠보고, 즉 이 조건문은 언제 실행되는 거예요? I가 짝수일 때만 실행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짝수라는 거는 나머지가 0인 수. 그러니까 나머지가 2, 4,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인 수만 실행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실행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해당 수만, 짝수인 값만 걸러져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보이죠? 그래서 이게 짝수를 구하는 정석적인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복문 안에는 조건문을 사용할 수 있고 짝수 개념이 뭐고 그 다음에 짝수를 어떻게 구하는지만 알면 사실 이 문제를 푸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 모양을 여러분들이 못하는 거는 당연히 요 모양새를 처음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작성하는 거는. 그런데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뭔가 짝수를 구하거나 뭐 배수를 구하거나 할 때는 요걸 많이 쓰면 좋다. 요걸 쓴다라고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썼을 때 조금 더 복잡한 수식, 좀 더 복잡한 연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짝수를 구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 하래요? 1000 사이에 뭐예요? 1부터 1000 사이의 수 중에 3의 배수라고 하니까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단 1부터 1000까지 먼저 출력하는 게 먼저입니다. 학생들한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는 걸 하면 거기서 그냥 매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매여 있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할 수 있는 걸 먼저 한 다음에 해결할 수 있는 것부터 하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1부터 1000 사이의 수니까 1부터 1000까지 먼저 출력했죠. 그러면 물론 여러분 3의 배수라는 건 출발점을 뭘로 두면 되는 거예요? 3으로 둔 다음에 그 다음에 몇씩 증가되면 된다? 3씩 증가하면 사실 3의 배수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그죠? 물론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자, 2의 짝수라는 거는 또 다른 말로 뭐라 할 수 있어요?
2의 배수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2의 배수라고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3의 배수라는 건 그럼 결국엔 뭐예요? 어떤 수를 3으로 나눠봤더니 나머지가 뭐다? 0인 수를 바로 3의 배수라 얘기하는 거죠. 왜냐면 3을 3으로 나눴을 때, 6을 3으로 나눴을 때, 9를 3으로 나눴을 때 다 뭐다? 나머지가 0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한다? 만약에 i를 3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0이다. 그러면 이게 바로 뭐다? 3의 배수를 구하는 공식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3의 배수 잘 출력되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푸신 분들은 굉장히 잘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요걸 잘 기억을 하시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알고리즘 문제 풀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제 구구단을 출력하는 문제인데 뭐 요거는 단 7 해가지고 단 7 해가지고 요건 뭐예요? 이 단에는 뭐 들어간다? 요거 7 플러스 1이니까 8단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제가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쓴 건데 그냥 저는 이거 8로 바꿀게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출력을 해보면 여러분들 8 곱하기 9 해가지고 8단이 이렇게 잘 출력이 됩니다. 왜? 자, 지금 단이라는 값은 8이고 i는 1이죠. 그러면 8, 천천히 여기 치환되잖아요. 그죠? 여기에는 8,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8 곱하기 1, 그러니까 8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1씩 증가됐으니까 어차피 8은 고정값이고 i 값이 뭐냐에 따라서 그 뒤에 있는 결과까지 같이 달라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중간엔 1부터 그 다음에 9까지라 보면 돼요. 왜? i 값이 1일 때 1부터 1씩 증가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1, 2, 3, 4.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8은 고정이지만 i 값이 증가됨에 따라서 8, 1은 8, 16, 8, 3, 24 이런 식으로 지금 값이 변경되고 있는 거죠. 근데 자, 이거 구구단 이런 식으로 출력하자니 어때요? 굉장히 코드가 길죠. 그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쓸 거다? 이거를 반복문을 이용해서 코드를 풀어볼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결국에는 i의 값을 몇 가지 곱하면 되는 거예요. 9까지 곱하면 되는 거니까 while문 돌려서 i를 어디까지? 9까지. 그 다음에 방금 썼던 코드 있죠? 그걸 여기 안쪽에다가 들여놓으면 끝인 겁니다. 그러면 단이라는 것은 어차피 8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8일 때 얘는 8이죠. 그죠? 그 다음에 i는 1이죠. 그러니까 8 곱하기 1은 8 여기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어차피 단 계속 8이고 i는 2, 그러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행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8단을 이렇게 손쉽게 출력하는 게 가능하다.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기 해서 코드를 작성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훨씬 더 간편한 방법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반복문 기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봤습니다.